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뉴로핏 이 종목은 상장 이후에 하락, 대시대 상승이 이어지면서 돌파를 시도했죠. 조정 이후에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봉상 은봉에서 양봉으로 고점까지 돌파 하고 조정 이후에 다시 상승세를 만들고 있죠. 월봉상 연봉상 은봉에서 양봉으로 전환이 되고 현재 가격대 유지하고 있습니다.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선 이번주 노타같은 경우 시간에 지난주 종가배팅을 했죠 그래서 당일 리딩에서 당일 그 다음날 23%이상 급등이 바로 나왔습니다 유로픽같은 경우 이번주 주가의 방향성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먼저 소림사 멤버십 열혈강호 영상 보시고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멤버십 단타등급에 가입하시면 단타방에서 오늘의 급등주를 바닥 출발 자리에서 추천해드립니다 매수신호 매도 신호 드리니 따라하기 참 쉽겠죠? 단타방 결과는 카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멤버십 열혈 강호 등급은 중장기 다크호스 종목을 추천, 목표가까지 잡아드립니다. 수익을 볼 가격까지 가면 우리는 다섯 배입니다. 네 배에서 다섯 배, 뭐300% 400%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1년 전 추천한 바이젠셀, 와이바이오로직스 바닥부터 몇백 퍼센트 고공행진 중이죠? 2026년 다시 준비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매집해야 할 제약바이오 다크호스 주식과 대장섹터 주식, 열혈 강호 가입하셔서 분석 영상 확인하세요. 유로핏은 이번 주 이제 22,500원 돌파를 하면 27,500원까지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구독 옆에 가입 버튼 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한달 30만원인데 지금 30% 이상 할인 중이라 18만원에 입장하실 수가 있고, 여러 강호 같은 경우 단타뿐만 아니라 대시세 종목, 사분이 강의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단타방 소개 영상도 있고, 단타방 급등 결과 필수 시청 영상들이 있습니다. 매일 추천주 결과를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주식소림사 카페에도 공지사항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서 오늘 상한가, 오늘 급등 결과 확인하시고요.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OSP 5%에 추천을 해서 24.9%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4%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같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한 개에서 다섯 개입니다. 매수 신호, 매도 신호들이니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세요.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 있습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